상박이 새로 산 꽃가옷을 입고 왔어요. 꽃가옷 좀 젊은 신세대 옷인데 아주 왕관도 달고. 자, 됐어. 자, 앉아봐, 성기. 뭐 너도 뭐 뻔하죠. 모르지. 하지만 그래도 얘기를 듣겠어. 너의 고민.
어, 예, 뭔가 열등감하고 수치당할 것 같은 두려움인데, 어, 예, 새로운 일을 맡게 되면은 예, 그 분야를 잘 모르니까 이게 내가 해낼 수 있을까?
응.
시간 내에 할 수 있을까? 이제 그런
두려움 있다?
예, 압박감이 너무 올라오고 못할 것 같고 막
그래도 다 하잖아. 그 두려움 인정하고 다 하잖아.
예, 어떻게든 따라가는데 처음에 너무 하는 동안에 너무 힘들어요.
응. 응.
그리 예, 그리고 또 일을 하다가 뭔가 새로운 일이 이제 중간에 끼어들면은 하던 일을 이제 멈추기가 너무 두려운 거예요.
힘들다가 이제 그 저항하는 놈이지. 응. 응.
예, 죽을 것 같아가지고. 예,
자, 여기서 여러분 잘 알아야 돼. 여러분은 약자가 무슨 힘이 약하고 뭐 싸움에서 지고, 아우 바보 아니야?
네,
약자는 뭐야? 못 해내는 아기가 약자야.
네,
어떤 걸 해야 되는데 못해. 돈을 벌고 싶은데 못 벌면 약자, 벌면 강자. 출세하고 싶은데 출세 못하면 약자. 이 일을 맡겼는데 못하면 약자. 자기 뜻대로 못 살수록 약자인 거야. 그러니까 이야기가 지금 얘기하는 게 약자인 거야. 뭘 하려고 하는데 너무 힘이 들어. 그 힘들게 하는 게 약자야. 그 힘들다는 뭐냐면 두려워 벌벌 떠는 약자인 열등이 나를 인정 안 하는 거야. 고집 부리면서 수치 주면서. 그게 클수록 계속 고집을 부려. 그러면서 힘들게 해서 남이 열흘에 할 일을 자기는 막 1년 이렇게 가는 거야. 이 속도가. 여러분 혜라 엄마가 그림 그리는 속도 보이잖아. 그치? 그건 뭐냐면 저항이 없어. 한다 그러면 그냥 하는 거야. 나는 뭐 호랑이 뱀 이런 거 그려봐서 한 번도 안 그려봤고 붓 잡아본 적도 없고 먹을 처음 써보고 그래 그냥 하는 거야. 뭐 저항이 전혀 없어. 못할 거야. 안 돼. 힘들어. 이게 없단 말이야. 약자가 없을수록 그냥 하는데 약자가 셀수록 새로운 거에 대해서 저항하는 그 약자야, 우리 애기.
네,
근데 그 약자가 언제 생겼냐면 누나들한테 지고 살았지.
예, 네.
당하고 살았지. 처맞았지.
많이 처맞은 건 아니고 그냥 기싸움에 많이. <laughs>
이미 처맞기 전에 손 올라기 전에 졌어. 이미 항복.
아, 맞아. 예, 태아 때부터 그랬을 것 같아요.
그 항복했어. 그래서 그 약한 남자를 인정하기 너무 열등하고 수치스러워서 수치 주고 인정을 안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게 저항하는 거야, 약자를. 그 남자를 보자. 잉? 자기 약한 남자를 죽이고 싶고 그게 두려워서 벌벌 떨어요. 자, 성인식 들어주세요.
안 보니까 어때?
지금은 좀 괜찮아지는 것 같은데
두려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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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크게
잘못했습니다.
두려워 벌벌 떠는 나를
더러워 벌벌 떨어져
수치스럽다고
수치스럽다고 인정하지 않고 평생 동안 고집부리며 반항하며 살았습니다.
인정하지 않고 평생 동안 고집부리며 반항하며 살았습니다. 약자를 인정하지 않은 죄를 참회합니다.
약자를 인정하지 않고 저를 참회합니다.
약자를 인정하지 않아
약자를 인정하지 않아
평생 두려움에 떠는
평생 두려움에 떠는
약자로 만들었습니다.
약자로 만들었습니다.
상욱이를
상욱이를 병신 새끼로 만들었습니다.
병신 새끼로 만들었습니다. 겁쟁이로 만들었습니다.
겁쟁이로 만들었습니다.
상욱이의 인생을 아프게 했습니다.
상욱이의 인생을 아프게 했습니다.
고집부리고 겁쟁이를 인정 안 하는 나를 참회합니다.
고집부리고 겁쟁이를 인정 안 하는 나를 참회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더 크게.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약자인 나를 인정하지 않고
약자인 나를 인정하지 않고 아프다고 열등하다고 수치주고 버린 죄를 참회합니다.
아프다고 열등하다고 수치 주고 버린 죄를 참회합니다. 약자를 버려서
약자를 버려서
상욱이를
상욱이를
병신 만든 죄를
병신 만든 죄를 참회합니다.
참회합니다. 너무 아파서 그랬습니다.
너무 아파서 그랬습니다.
남자로 태어나 약한 내가 너무 아팠어요.
남자라 태어나 약한 내가 너무 너무 아팠어요.
너무 아팠어요.
너무 아팠어요.
이런 나를 죽이고 싶었어요.
이런 나를 죽이고 싶었어요. 죽이고 싶었어요.
자, 그만. 코요태 열정 틀어주세요. 죽일 거야.
죽일 거야.
병신 같은 나를.
병신 같은 나를.
여자한테도 지는 나를.
여자한테도 지는 나를.
내 남자를.
내 남자를 죽여버릴 거야.
죽여버릴 거야.
죽여버릴 거야. 죽여버릴 거야. 죽여버릴 거야. 죽여버릴 거야. 죽여버릴 거야. 죽여버릴 거야. 죽여버릴 거야. 죽여버릴 거야. 죽여버릴 거야. 죽여버릴 거야. 열등한 나를, 약한 나를, 겁쟁이를 죽여버릴 거야. 내가 죽여버릴 거야. 죽여버릴 거야. 죽여버릴 거야. 열등한 나를 죽여버릴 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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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싶은 나라 아빠야, 내 인생이야. 아빠야, 겁쟁이로 산다 인생이야. 아빠야,
이런 나를 죽이고 싶다는
이런 나를 죽이고 싶다는 내가 아빠야, 상기에 있으면 아빠야, 상우가 미안해.
아빠야. 미안해.
상우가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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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두려워 벌벌 떠는
두려움에 벌벌 떠나
너의 아픈 마음을 인정하지 않아서 얼마나 두려웠니?
너의 아픈 마음을 인정하지 않아서 얼마나 두려웠니?
얼마나 아팠니?
얼마나 아팠니?
미안해.
미안해.
약자인 너를
약자인 너를
이해해주지 않고
이해해주지 않고
비겁하게 버린 나를 용서해줘.
비겁하게 버린 너를 용서해줘.
앞으로 나를 비웃어도
앞으로 나를 비웃어도 수치줘도 너를 인정해줄게.
수치줘도 너를 인정해줄게. 비겁한 남자로 살지 않게.
비겁한 남자로 살지 않을게.
나를 죽여도
나를 죽여도
두려운 너를, 겁쟁이 너를 인정할게.
두려운 너를, 겁쟁이 너를 인정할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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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남자다.
나는 남자다.
10번.
나는 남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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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남자다.
나는 두려움에 벌벌 떠는 겁쟁이다.
나는 두려움에 벌벌 떠는 겁쟁이다. 나는 두려움에 벌벌 떠는 겁쟁이다. 나는 두려움에 벌벌 떠는 겁쟁이다.
나는 열등한 남자다.
나는 열등한 남자다.
약한 남자다.
약한 남자다.
거지 새끼다.
거지 새끼다.
비열한 놈이다.
비열한 놈이다.
찌질한 놈이다.
찌질한 놈이다.
나에게 돌을 던져.
나에게 돌을 던져.
침을 뱉어.
침 뱉어.
욕을 해.
욕을 해.
나를 짓밟아.
나를 짓밟아.
다 받아줄게.
다 받아줄게.
나를 죽여.
나를 죽여.
10번.
나를 죽여. 나를 죽여. 나를 죽여. 나를 죽여. 나를 죽여. 나를 죽여. 나를 죽이라고. 나를 죽여. 나를 죽여. 나를 죽여. 나를 죽여. 다 던져. 다 던져. 다 던져. 다 던져. 다 던지라고. 다 던져. 다 던져. 다 던져. 다 던져. 던지라고. 다 던져. 다 던져. 다 던져. 다 던져. 다 던져. 다 던져. 죽여버릴 거야. 죽여버릴 거야. 죽여버릴 거야. 죽여버릴 거야. 난 그런 놈이야. 더러운 놈이야. 열등한 놈이야. 겁쟁이야. 거지 새끼야. 열등한 놈이야. 겁쟁이다. 내 인생이야. 시비 걸지 마. 시비 걸으면 다 죽여버릴 거야. 다 죽여버릴 거야. 다 죽여버릴 거야. 다 죽여버릴 거야. 다 죽여버려. 다 죽여버려.
세상아 비켜라!
세상아 비켜라.
겁쟁이가 간다!
겁쟁이가 간다.
겁쟁이 이상욱이 간다!
겁쟁이 이상욱이가 간다.
용감한 놈 다 덤벼!
용감한 놈 다 덤벼.
강한 놈 다 덤벼!
강한 놈 다 덤벼.
다 죽여줄게!
다 죽여줄게.
10번!
다 죽여줄게. 다 죽여줄게. 다 죽여줄게. 다 죽여줄게.
나는 죽여도
나는 죽여도
산다!
이상욱이가 산다.
남자로 산다!
남자로 산다.
더러운 놈으로 살 거야!
더러운 놈으로 살 거야.
나쁜 놈으로 살 거야!
나쁜 놈으로 살 거야.
열등한 놈으로 살 거야!
열등한 놈으로 살 거야.
내 맘이야!
내 마음이야.
시비 걸지 마!
시비 걸지 마.
다 죽여버릴 거야!
다 죽여버릴 거야.
세상아 비켜라!
세상아 비켜라.
이상욱이가 간다!
이상욱이가 간다.
용감한 놈아!
용감한 놈아 다 덤벼.
다 덤벼! 다 죽이고!
다 죽이고
자근자근 밟아주마!
자근자근 밟아주마.
나는 이상욱이다!
나는 이상욱이다.
세 번 외쳐.
나는 이상욱이다. 나는 이상욱이다. 나는 이상욱이다.
뭐야, 씨. 에너지가 묵혔던 에너지가. 아, 여기도. 자, 웬일 디스코 한번 주세요. 무서워? 안 무섭지? 힘을 빼고. 부드럽게. 머리도 올리고.
My baby.
아직도.
너무 잘하네.
또.
자, 처음에는 무서웠지, 아가.
예.
무릎 꿇었을 때, 그치? 야, 너 개대박 반항심. 아, 어쩔 웃겨. 조금 꺾고 나니까 편안하지? 응. 야, 기분이 어떠셔? 이렇게.
아, 뭔가 좀 많이 개운해진 것 같아요.
응.
지금 머리 좀 아프긴 한데.
응. 그냥 참고 살았던 게 폭발을 해서 그래. 폭발해서 많이 소리 질러야 돼, 우리 애기. 알았지?
예.
응. 춤도 많이 추고.
네.
오야.
잘했어. 자, 이거 땀 닦고 춤. 자, 이제 또 촬영을. 됐어.